52만 5,600분의 귀한 시간들, 우리를 눈앞에 놓인 수많은 날, 52만 5,600분의 귀한 시간들.
가을밤 서울주문화센터에서는 특별한 음악으로 물들었습니다. 서나무 컴퍼니가 선사하는 뮤지컬 갈라 공연, 비로인의 올해 마지막 야외마당 콘서트는 실내 공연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밤 우리는 뮤지컬과 영화, 디즈니, 그리고 팝 음악까지 다양한 장르의 명곡 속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첫 무대는 뮤지컬 렌트의 Season of Love. 사랑과 우정, 희망이 가득한 선율이 가을밤 공기를 채우며 관객들의 마음을 포근하게 감쌌습니다. 연인과 친구, 가족 모두가 함께 호흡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어 디즈니 명곡 알라딘, A Whole New World. 마법의 양탄자를 타고 떠나는 환상적인 여행처럼 관객들의 눈빛이 빛나고 미소가 번졌습니다. 밤하늘과 어우러지는 선율은 누구에게나 잠시 꿈꾸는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뮤지컬 드라큘라의 Love Me Kiss to Me에서는 로맨틱하면서도 짜릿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강렬한 감정과 섬세한 표현이 어우러진 배우들의 연기와 노래가 가을밤의 공기를 한층 더 낭만적으로 물들였습니다. 영화 주토피아의 Try Everything은 도전과 용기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관객들은 함께 손을 흔들고 웃음과 박수로 무대를 응원하며 음악 속 희망과 에너지를 그대로 느꼈습니다. 뮤지컬 프랑켄슈타인, 너의 꿈속에, 그리고 지킬 앤 하이드, 지금 이 순간. 잔잔하지만 깊은 울림을 가진 노래들은 관객들의 마음속에 스며들어 가슴을 울렸습니다. 한음 한음 배우들의 감정과 이야기가 섬세하게 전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뮤지컬 드림걸즈 무대에서는 화려함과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관객들은 박수와 함성으로 화답하며 무대와 객석이 하나가 되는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관객과 배우 모두가 오늘 밤의 이야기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뮤지컬 위대한 쇼맨 This Is Me는 용기와 자기 표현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관객들은 함께 박수치고 노래하며 올가을 마지막 밤의 감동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무대와 객석이 하나 되어 음악과 이야기가 가슴속 깊이 스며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앵콜곡 촛불 하나, 오늘 밤의 여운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마지막 앵콜곡 Butterfly 국가대표 OST에서는 손을 흔들고 박자를 맞추며 무대와 객석이 완벽하게 하나가 되는 장관이 펼쳐졌습니다.
서나무 컴퍼니가 선사한 뮤지컬 갈라 공연. 올해 마지막 콘서트는 가을밤을 특별한 추억으로 채웠습니다. 오늘의 감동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다음 공연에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이 순간의 울림과 설렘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